자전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브레이크 파츠입니다. 안전 또는 생명과도 직결되니까요. 블리딩이 필요한 대표적인 고장 증상은 브레이크 레버가 힘없이 당겨지는 증상입니다. 초기 증상으로 처음엔 힘이 없다가 몇 번 브레이크 레버를 당겼다 놓으면 다시 장력이 생기기도 하는데, 이는 브레이크 점검이나 블리딩이 필요하다는 신호니 꼭 점검을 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1, 2년이 지나서도 내 자전거나 킥보드 브레이크가 정상 작동하고 있다면 굳이 블리딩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패드나 디스크 로터만 교체해도 됩니다. 하지만 전기자전거나 전동 킥보드에 쓰이는 대만산 너트 또는 중국제 브레이크는 그만큼 내구성이 높지 않기에 고장으로 인한 교체나 블리딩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블리딩이 필요한 상황은 1. 브레이크 레버가 힘없이 당겨질 때, 2. 브레이크 레버 또는 캘리퍼나 호스를 교체했을 때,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블리딩 준비물. 1. 블리딩 킷. 2024년 이짓 MTB kit을 구매했는데 이 키트는 가장 최근에 나온 만큼 스램을 제외하고는 전기 자전거나 전동 킥보드 브랜드 상관없이 블리딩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매처는 최저가를 기준으로 검색했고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2. 미네랄 오일과 파츠 클리너. 3. 육각 렌치 세트 및 별렌치. 별렌치는 T10, T15, T25 등등 필요합니다. 미니텐은 육각 렌치 세트로도 가능하고요. 4번 키친타올 and 미스릴 장갑. 3, 4번은 다이소에서 모두 구매 가능합니다. 블리딩 방법. 스램, 시마노, 마구라 등 각 제조사마다 본인들만의 방식을 고집하지만 10년여 동안 블리딩을 해본 결과 인체에 해로운 DOT 5.1 오일을 사용하는 스램 놈들 브레이크를 빼고는 마구라 포함 시마노 방식인 레버에 컵을 꽂아 하는 방식이 편하고 간단했습니다. 1. 캘리퍼를 분리, 패드를 빼고 키트 내 블럭을 끼워 넣는다.
요런데 요 아답터 요런데 물론 여기를 분리해서 빼는 데도 있는데 매뉴얼 자체도 캘리퍼 정렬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를 푸는 겁니다. 여기 풀으면 이중 작업이 필요할 수 있어요. 여기가 디스크 정렬이 됐다고 하는데 정렬 해갖고 여기 고정을 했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를 풀는다고 여기가 정렬이 되나요? 얘를 장착을 했을 때도 얘가 틀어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중 작업이 할 수도 있거든요. 타이트 243 있으신 분들은 좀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 보관해 두고요. 볼트는 이렇게 일어나요. 보시면 저 타이어하고 디스크하고, 그러면 요 디스크 로터가 이렇게 제낀다고 휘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빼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스톤을 다 밀어 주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블럭을 깨야 되거든요. 마구라 브레이크 같은 경우 블럭을 막아야 되는데 포피가 두 군데로 나눠져 있잖아요. 요 블럭 로드용 요런 거 잘라서 사용하시면 돼요. 피스톤이 안 나오게끔 블럭을 먼저 넣어야 된다고 했죠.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2. 브레이크 레버를 풀고 지면과 수평으로 만든다.
풀어줘서 뻑뻑하게 돌아갈 만큼. 그래서 지면과 수평으로 여기 오일 탱크 있는 부분, 컵을 장착할 부분에
3. 미네랄 오일 20ml를 주사기에 담는다. 이때 에어를 빼줘야 하고
이렇게 홈이 파진 것들은 이 컵하고 이렇게 분리 결합이 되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층이 있는 거는 주사기에 연결되는 거겠죠. 이렇게 호스로
장착을 해주겠죠. 4mm입니다. 이 패드 10의 경우 이렇게 연결을 해주겠죠.
여기다 이렇게 이제 여기 넣어서 천천히 오일을 완전 새로 교체하겠다, 이런 분들은 20mm 하셔야겠죠. 에어층이 발생하게. 여기하고 주사기 넣는 사이에는 에어가 있으면 안 되겠죠. 있으면 살짝 이렇게 밀어줍니다. 에어를.
4. 캘리퍼 디스크 로터에 비닐이나 극세사 타올로 덮어주고 주사기를 캘리퍼에 연결한다.
그래서 2.5 육각이에요. 위에 레버는 닫혀 있는 상태죠. 지금 얘를 먼저 풀어줘요. 제일 중요한 게 나오죠. 이 초록색 링 보이시나요? 실링? 요걸 꼭 빼줘야 됩니다. 같이 이 오일 실링을 안 빼주면 여기에도 실링이 있잖아요. 고무링. 그래서 두 개가 겹치기 때문에 오일이 셀 수가 있어요.
얘를 돌려주겠죠.
5. 브레이크 레버를 지면과 수평으로 맞추고 미네랄 오일 5ml를 채운 오일컵을 연결한다.
풀어줘서 뻑뻑하게 돌아갈 만큼, 자, 이렇게 뻑뻑하게 돌아가죠.
네, 이 오일 레버가 장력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다, 오일이 좀 에어가 들어간 느낌이다 할 때
키친타올로 막아주고요. 여기 좀 아답터 결합하고 요 컵 있죠. 컵을 막아서 공기가 안 통해야 되니까요. 결합해 줍니다. 있죠? 오일을 간이 블리딩 할 때는 한 10mm에서 15mm 정도만. 자, 위아래 준비가 됐지만 여기서 지금 주사기 누르면 위에도 막혀있고 아래도 막혀있기 때문에 나올 공간은 여기밖에 없어요. 일로 기름이 넘쳐요. <laughs> 그러니까 위에를
밀어줍니다. 오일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캘리퍼를 통해서 들어가서 호스를 통해서 위로
보이죠? 오일이 그만큼 올라온 거잖아요. 얘를 미세해요. 조금씩 올라오죠. 여기 보시면 이 에어들이 빠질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주사기 위 공간이 그래서 필요한 거예요. 이만큼 지금 오일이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이제 폐 오일 오래된 블리딩한 지 오래됐으면 여기가 좀 오염돼 있는 거겠죠. 이렇게 불순물이 있고 이렇게 막아줘요, 얘를.
6. 블리딩을 마치고 파츠 클리너로 깨끗이 클리닝 작업을 한다.
열어줍니다. 최대한 위쪽으로 향하게 해서 오일이 여기 찰랑찰랑하게 있어야지만 정상이에요. 두 손가락으로 꽉 잠길 정도면 잠긴 거예요. 이렇게 라인 따라서 두드려 줍니다. 우선 이 컵을 뽑아주죠. 레버를 이런 식으로 탁 튕겨주면 이렇게 오일이 튀어 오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레버를 45도 정도, 35도, 45도 기울여줍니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여기 오일박스에 있는 공기층을 없애는 거예요.
그다음에 다시 수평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좀 더 위로 올려줘요. 15도 정도 이렇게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또 이렇게 레버를 튕겨주죠. 자, 이 오일 컵을 마개로 우선 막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오일 잘 복원하고요. 여기 이렇게 오일이 차 있어야 찰랑찰랑 차 있어야 오일이 찰랑찰랑 차 있어야 정상입니다.
볼트를 막아줍니다. 힘은 0.5Nm. 두 손가락으로 그냥 꼭 이 정도 힘 보이시나요? 이 정도로 잠길 정도면 이게 잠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클린 디그리죠. 살짝 뿌려주고 티슈에 뿌려주고 닦습니다. 또 뿌려줍니다. 피스톤에 기름이 누유될 수도 있으니까.
미네랄 오일이긴 하지만 산업유기 때문에 자동차 카센터에다 그냥 지나가면서 갖다 주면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통에 모아놨다가.
7. 손을 닦거나 새 장갑을 끼고 패드를 다시 장착, 캘리퍼 정렬을 한다.
블리딩을 마치고 나면 테스트 주행도 브레이크가 잘 됐는지 테스트 주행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장력이 잘 안 들 수도 있어요. 네, 이제 좀 운행하다 보면, 좀 잡아주다 보면 바로 잘 잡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